야, 개 많은데? 너는 권총 하나로 충분하다. 들어와. 여기 있다. 아, 미안. 끝! 이게 권총이거든. 아, 이거 큰일 났다니까. 자꾸 권총 쏘는 거에 맞들려가지고. 와우. 와우. 미안, 노력할게. 내가 잘못했어. 너 한 번만 더 내밀어. 진짜 내밀어 봐. 어? 너만 우각 쓸 줄 알지? 나도 우각 쓸 줄 알아. 내밀어. 내밀어 이 새끼야. 와, 야, 얘 뭐야? 응? 끝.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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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이거 수류탄 맞을 것 같냐 왜?
와, 양각이다. 큰일 났다. 아, 양각. 아.
베네리.
우민감.
학교 없어. 둘둘 내린다 둘둘.
아, 우민이 하나 내렸다.
우민 내렸어?
음.
옥상에는 없어요.
창문. 우민이 오른쪽. 왼쪽 창문 그대로 있어. 기절.
왜?
내 아파트 둘이고 그럼 여기 옆에 아파트 하나인가 보다.
이 번 하나. 어.
감?
바깥문 바깥문.
바깥? 오른쪽으로?
야 이거 파카 못 봐주니?
잡아줄게, 잡아줄게. 기다려. 아.
잡아줘 잡아줘.
이 번 하나.
기절이야, 기절이야, 기절이야.
들어와.
일 번 일 층 라스트.
이쪽으로 내 쪽으로.
빼고 보는 거 라스트 아니야? 그럼?
빼고 아직 안 오고 있어.
음, 일 번 일 층.
어, 아직 안 오고 있어.
손대고 갈게.
아,
어, 손대고 해봐.
그냥 어디 있어 지금?
얘 일 번 이 층 올라왔어.
이 층이랑 삼 층에선 피킹 안 한다. 나도 붙어볼게.
피 감고 푸시할게. 어 뭐야 이거 버그 또 있다.
밝아 보이는 거야?
어 잠깐 기다려. 하는 거 있어.
얍.
나와.
마지막에 이 층 올라와서 왼쪽 사운드였어. 마지막에.
오케이, 따라오세요. 삼 층까지 그냥 바로 갈게.
헛!
오,
Good.
건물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가버렸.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집에서 flare gun 쐈다잉. 집 뛰어다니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엽.
벙커로 뛴다. 지금 삼 번 벙커 하나랑 뭐야 보트 타고 온다.
어, 보트 보인다. 보트에 둘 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 기절. 보트 인원수 좀 많다요?
하나 기절.
둘 더. 분홍 옷 한 대. 끝 끝.
끝이지.
음.
여기 사 번 돌, 삼 번 돌뒤. 삼 번 돌뒤랑 내가 핑 찍어놨던 벙커 하나씩.
어, 삼 번, 이 번.
얍.
나 간다.
벙커에 둘. 안 보여.
엠케이 쏘면서 잡아줄게.
삼 번 팔각정 담벼락에 둘.
봐주는 중.
나 아니야만.
엠케이 기절. 바위.
이거 알아서 봐봐.
벙커 살렸다. 얘네 풀 스쿼드야.
아, 씨발. 나를 쏘니.
글로 차가 상길이야.
차 두 대.
나?
어, 형 쪽으로.
어, 우리 쪽. 우리 앞 벙커.
내 벙커에 세웠다. 아, 이거 뭐야.
세 명? 아, 디엠알이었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하나 기절, 벙커.
벙커. 어. 하나 더 기절. 확실히 다 찍혔고 그 중앙선이랑 이 번. 나 이 번 뒤 좀 먼저 볼게.
야.
단풍에 사람 있는데.
보여줘. 어.
내 쪽에 최소 둘 이상. 얘네 마크만 하고 있을게.
얍.
중앙선으로 있어.
왜 안 맞아?
다리 쪽 총소리 많이 난다.
그쪽 못 올라갈 것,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다리 두 팀.
예.
그냥 빠져야겠다 이거.
연막 일 번.
건너편 쳐다보고 있었고.
건너편이 어디임?
형 혼자야.
나 하나 보고 있다.
그 여기 사 번 쪽 쳐다보고 있었어.
잘 옮길게.
아, 그럼 서로, 서로
웨이 애들이.
어.
다른 팀인가 보다.
형 얘 핵인 것 같은데.
내 위치 바로 알던데?
아, 보인다 핑해.
음.
사운드.
한 대? 사 번 한 대?
형 그 형 앞에 셋이야.
빠지기 힘들 것 같은데?
내가 막 째줄 테니까 빠져볼래?
폭 터지는데 하나 더.
빠질게요.
음.
폭 터지는데 끝났다. 한 팀 끝났고 한 팀 더 있어.
여기 풀 스쿼드야. 사 번.
얍.
머리 봐줘봐 계속.
어, 째주고 있어.
형 이거 혼자 할 수 있어요? 쓰라 형?
응, 혼자 할 수 있어.
나 저거 도와주러 가.
여기 핵인 것 같아. 우리가 마크하는 애들.
음, 음. 폭시가 도와주러 갔어.
음.
뭐야, 보트 타는데 이 새끼?
형 엄폐 잡으면 말해.
나 아직 그거 잡았어.
나도 빠져야 돼.
빠져도 될 듯.
어.
창밖에 하나 떴다.
하나 보트 탔어.
보트 소리 확인.
음.
음.
단풍 내가 사줄게.
나 걸렸다 이거.
단풍 내가 사줄게.
빠진다.
나 쪽 보인다. 내가 눕혀줄게.
단풍 두 대.
단풍 셋.
세대?
여기 풀 스쿼드 사 번.
필 있는데?
삼 번 나무 쪽에 셋이야.
필. 확인.
음, 나 그냥 붙일게. 이거 못 빠져.
얍.
얘네 in circle 해야 되고 나 차 있어서 차 타고 빠지면 돼.
빠질 수 있을걸 너? 나한테 다 보여 이제. 걔네 너한테 총 쏘면.
음,
핑 끝, 끝각이 하나 있다.
저 끝각은 나한테 안 보여.
끝각 싸놨어.
나 빠졌어.
환자 옥상 때문에 건너편 다리 보긴 힘들다.
단풍에 보인다. 단풍 한 대.
너 나와야 된다 바카야.
음, 나 차 있어.
그냥 연막 치고 내려오고 있는 것 같은데 웨이로?
아직 다리 밑에 단풍에 있다. 다리 밑에 모르는 거지.
있어 있어. 보여 지금 여기. 정확하게 여기 노란 옷.
한번에 확인. 핑까지 내려왔다 하나.
계단 있어 계단. 야 다리 아, 위로 올라갔다.
계단.
다리 중간에. 걔 개피야.
얘 내려오는 중.
그래.
오케이, 뭐 같이 봐볼게.
하나 기절.
여기? 삼 번쯤? 노란 옷?
한 번쯤.
나랑 똑같은 옷.
어, 다리 위에 발소리 들린다. 내 쪽면.
음, 나 이제 못 봐줘.
음.
다리 위에.
수정시야에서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나?
안 보여. 기다려봐. 넘어와서 봐줄게 그냥.
음.
걔 빨리 잡아야 판자 작업 칠 수 있는데.
하하하 하게. 어.
빨리 잡아봐.
뛰어올래 일자로?
어, 뛸게. 그거 째줘.
봐줄게. 어, 뛰어봐.
나 폭탄 주고 뛴다.
뭐 깐다 폭탄. 오른쪽으로. 오른쪽 맨다.
어.
오케이.
폭 까놨어. 죽었다, 죽었다. 이제 정리하면 돼.
야, 핵인 거 같은 애들은 웨이에서 싸우고 있어.
음.
내 앞에 발소리 하나 세워야.
확인.
나 찍는다 얘. 아, 얘 핵이다.
아 살려봐. 내 뒤로 와서. 내 뒤로 와서 살려봐. 걔도 끝이야.
Good.
우리 집 가야 돼 어차피. 집 가거나 웨이 도킹 감거나.
연막탄 많이 챙겨봐.
태워줘야 돼 혹시?
음 아니 그럴 필요는 없는데
음.
돌아가서 차 끌어도 되긴 해. 사 번에 두 대 있어 차.
차 다 차 다 끌어야 되긴 할 것 같다.
일단 이 번으로 차 끌고 갈게.
이거 끌고 파란 선으로 가서 어 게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확인. 파란색 이미 있을 수도 있다.
음.
이거 인원수 매핑에 있다.
그럼 밀어야 돼. 어쩔 수 없.
이 번. 밀면 될 것 같아.
나 포탑 해주러 갈 테니까 밀어봐.
차 타러 가는 중.
이 번 폐차 쪽에 있어 상일이 형. 혹시
차에 데려다 주라.
아 보인다.
하나 기절.
나이스.
어디 기절? 어디 기절?
삼 번 기절이야. 삼 번 기절.
여기 사 번 사 번.
야 폭시야 이거 타봐 타봐. 이거 상일이 형 앞에 찍어주자.
형, 형이 라이딩 차 탈래?
차 넣는다. 파란 선.
오른쪽으로 가서 찍을게.
아니다.
아야 그냥 같이 찍어.
야 살리러 간다. 삼 번 살리러 간다.
둘, 둘, 둘. 사 번 쪽에 둘 일단.
살려간 거 무시하고 그냥 찍어봐.
앞에 먼저 찍을게. 어
떨어졌다.
바로 앞에 나무 뒤.
기절.
세운다. 폭시야.
아.
양쪽에 둘.
그거 쏘던 거 기절이야.
양쪽에 둘.
그거 안 보이는데?
못 해줘, 못 해줘.
살릴 수 있어?
잡으면
가볼게 그럼. 가자 가자.
죽겠다.
나 살릴게 살릴게. 살려간다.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어.
안 보여.
연막 치고 해줄게 난.
하나 뛰었다.
야, 핑 바위 뒤에. 어.
바위 뒤. 바위 뒤 두 대.
잡았어 잡았어.
살려봐.
터치 바로 해줘야 돼.
야, 죽겠는데.
내가 사, 삼 번 좀 먹어줄게. 너네 앞에 푸시 나오는 거 없어.
에이.
해우.
야 옥상 타는 거 조심해봐.
음.
일단 이거 중앙선 두 개 총소리. 핑 판자 안에 하나 일 층.
나 땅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저쪽에 세 명인가? 야 여기.
일단 엠케이 각이 안 나온다.
집 옆에, 집 옆에.
핑? 판자 안에.
길리다 길리. 담벼락 여기. 삼 번.
확인. 나한테 핑.
못 봤나? 어 보인다.
푸시 가는 거 같아.
기절. 길리 기절.
핑 잡았고.
백업 나오는 거 봐줄게.
길리 확해각 나오면 찍어버릴게.
판자도 기절. 오른쪽 판자도 기절.
나이스.
나이스. 그냥 확실만 찍고 천천히 해야 돼.
확해 찍었어.
왼쪽 판자에서 폭간다. 쳐다본다.
그리고 내 앞에 사 번 판자 발소리 안 들리는데?
눕혀볼게. 그 있어 있어.
있어 아직?
응, 아까 내밀었어. 잘못 본 거 아님 있어.
맨 오른쪽 판자 기절인데 살리러 온 거 없어? 파카 형?
어, 안 보여. 아이, 살렸다, 살렸다.
아 왔다.
이미 살렸다.
애초에 있었네.
내가 우측으로 더 돌게 그러면.
나 이거 내 앞에 판자 붙어서 발소리 들어볼게.
갈게. 얍.
음.
빼고 본다.
왼쪽 밖에 발소리 들리죠 형? 오른쪽으로 와볼래요 그냥?
갈게 갈게. 기다려봐.
나 안에 들어왔고. 천천히요. 안에 들어와서 해도 돼요. 얘 안방에 있다.
일단 들어왔는데 들어오면 족할 것 같은데.
제일 안방.
지민이가 뒷각 잡아줄 거야.
어, 당기는 중이야 지금.
야.
위치 몰라. 이거 밖에
바깥
천천히 땡겨.
하나 보인다.
우리 연막 뭐야?
어,
밖에 하나.
연막 밭이야.
확인했어. 밖에 둘. 아, 이거 왼쪽 하이다.
형이 화장실.
하나 방 들어왔고.
화장실 내가 볼게.
화장실 밖으로.
음.
아, 라스트 하이다.
에이.
좋아요.
힘들었다.